만 있으면 그냥 나는 좋아.
일단은 제가 좀 싸드려야 될 것 같은데 싸는 방법이 있어서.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먹어보질 못해갖고 셰프가 직접 해주는 거를.
예.
그러니까 예.
이거는 제가 이렇게 펴서 이게 아빠가 심은 양파, 당근 이렇게 조금씩 놓고 경장육사라고 이것도 양파하고 돼지고기를 넣고 볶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래로 셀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밑에를 손잡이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아버지 먼저, 그치? 아빠 먼저 싸드리고 다음, 아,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할아버지지.
아, 할아버지. 아, 역시 젊으셔가지고. 자, 아빠 하나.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잡고 드시면 돼요.
네, 아버님 접시 주시면 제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응? 네.
양파가 환상적으로 맛있어요.
이게 내가 무슨 덕에 먹는 건지 모르겠네.
아들 덕에 드시는 거.
예?
아, 그렇죠.
착한
아들 덕.
아, 예.
농부를 아들을 둬서 그런 건지.
네.
요거는 그냥 양파를 익힌 거고요. 양파를 아주 천천히 땀을 흘리게 익히면은 양파의 당도가 확 올라가서 양파가 되게 달아요. 매운맛이 싹 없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아빠는 그냥 한 입에 이거 넣으셔도 되고요.
아, 제가, 네.
정인아 아저씨가 잘라줄게.
하나.
정인아 이거 한 입에.
우와! 씩씩하게 잘 먹네. <laughs>
맛있어? 응?
그렇지.
양파 어때요?
아빠 양파야.
연같이 부드러운데요?
그죠?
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키운 양파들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요.
이제 아버님 접시 주시면 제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응? 네.
이게 안성한우 부위가 무슨 부위예요?
등심입니다.
아, 등심.
네, 등심이고요. 요거는 아드님이 키운 아까 그 양파로 그냥 볶기만 했어요.
응.
이거는 윤성이 거.
역시 소고기는 안성한우가 최고예요. 소고기는 안성한우가 최고예요.
아니, 양파 맛을 <laughs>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소고기는
양파가 되게 달지 않으세요?
우리 집 양파로서 그런지 아주 고기가 더 맛이 감칠맛나요.
네. 감사합니다.
간을 맞춘 겁니다.
이장님이 안 드세요? 이장님이 안 드세요?
아, 저는 와이프가 걸려가지고.
어, 와이프 좀 오라 그러지.
아내분도 오시라 그러세요.
어?
그러면 나도 또 우리 와이프가 걸려갖고 이제 그치?
그렇지.
<laughs>
<laughs>
일로 와요.
여기 앉아요. 제가 그거 좀 여기 일로 앉아요.
네.
여기 앉으면 돼요.
제가 저거 하나 싸드릴게.
여기.
미양대.
엄마 이쪽으로 앉으세요.
엄마 또 여기 앉으시고.
냄새가 그냥 폴폴 풍겨가지고 배고파 죽는 줄 알아.
아, 예.
아.
한 입에 쏙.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정성들여서.
먹어봐, 진짜 맛.
진짜 맛있어?
됐다 맛있대, 윤상이가.
한 입에 먹어.
할아버지.
가만히 누구, 아, 여기 어머니, 이거 드시면, 예, 예, 쫄깃쫄깃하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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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숟가락을 이렇게 드셔봐, 엄마.
저것도 맛있어. 아빠? 이거 아빠가 좋아.
응? 아, 양파 좀 먹어도 돼. 맛있어, 양파.
저는 이거 우리가 키운 양파요.
예, 양파가.